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신규 브롤러 나니가 조금 있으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출시일이 살짝 바뀐 것 같더라고요.
이게 무슨 소리야?
브롤스타즈 공식 유튜버분이 중요한 소스가 확인되었다. 나니의 출시 날짜는 6월 5일 금요일이다. 6월 6일 토요일이 아니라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이게 또 시차가 있어가지고 어쨌든 6월 5일 아니면 6월 6일 날 나올 것 같은데, 체력은 3360이고 이동속도는 보통이라고 합니다. 삼각총의 공격을 가지고 있고요. 공격력은 980 곱하기 3, 재장전 속도가 느리네. 사정거리, 장거리. 특수공격은 피프로 시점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피해량은 2800, 사정거리는 근거리. 가젯은 워프 피프인데요. 피프를 폭발시킨 후 피프가 있던 곳으로 순간이동합니다. 8비트의 가젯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스타파워는 피프가 이동거리에 따라 최대 2500의 추가 피해를 줍니다. 두 번째 스타파워는 단련된 강철, 특수공격이 활성화 중일 때 피해를 80% 적게 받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몇 개를 준비해 보았어요. 가자! 자, 이거는 외국분이 올려주셨는데 첫 번째 스타파워랑 두 번째 스타파워 보여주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젯까지 있습니다. 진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공격할 때 이게 세 방향이 퍼지는데 잘 안 맞아요. 다 맞으면은 2940. 자, 여기서 조금만 이제 시점을 다르게 하면은 안 맞습니다. 와, 민감해요. 자, 멀리 하면은 980밖에 안 들어가고 정확히 원에 맞춰야지 2940. 자, 여기서 궁을 쓰면요, 시점이 완전히 여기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본체가 기습을 당할 수도 있어요. 자, 왔다 갔다 하면서 빵! 데미지 4687 정도 나오고요. 자, 두 번째 스타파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약에 궁을 썼을 때 본체가 죽어버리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저 궁은 제가 알기로는 무적으로 알고 있어요. 궁을 쓰면은 방어막이 생기죠. 짜라잔. 아우, 체력이 와, 데미지 100밖에 안 달고, 자, 가젯까지 쓰면 순간이동 나이스합니다. 그렇지. 근데 이게 원에 무조건 맞춰야 돼가지고 여러분들 너무나 어려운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지속시간은 꽤 길어요. 빵이야. 벽에 부딪히면 바로 터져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꿀팁이 있는데 지금 궁 위에 보시면 와이파이 보이시죠? 저게 파란색인데 좀 있으면 빨간색으로 변하고 빨간색일 때 터지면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 말씀에 따르면 물 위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해요. 와, 근데 이거 본체가 너무 취약할 것 같아. 박치기! 여러분들도 하시면 빨간색일 때 터트려 보세요. 등급은 영웅 등급이라 상자깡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짜라잔. 나니의 승리 모션인가요? 이거 패배 모션이야? 아, 이게 승리 모션이구나. 귀여워. 수호자 리코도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리코랑 똑같네. 자, 승리 모션은, 아, 요게 바뀌었구나.
오, 가자. 게일은 뭘까요? 발로 찼더니 <laughs> 뱀이 나와버렸어. 귀여워. <laughs> 자, 승리 모션은 오, 와, 이번에는 발로 차도 돼. 나는 나니의 슈퍼를 사용하여 마우스 봇을 통해 그를 조종했습니다. 어떤 놀이를 할 수가 있대요. 오, 자, 궁을 썼는데 어디로 가죠? 오, 어디가, 어디가. <gasps> 이거지. <laughs> 야, 이거 역대급이야. 와, 카트라이더 L1 라이센스 따셨습니까? <laughs> 우와, 나니의 버그가 벌써 나왔다고 합니다. 나니의 궁을 어디다가 쓰냐면 일단 궁 채운 다음에 바로 벽에다 쓰면은, 오, <laughs> 지금 보시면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자동으로 뒤로 걷는다는 거. 문워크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나오면은 꼭 한번 해보고 싶네. 와, 짱이다. 빨리 뽑아야겠어요. 자, 이거는 두 번째 방법이라고 합니다. 궁을 쓰신 다음에요, 그 피플을 조종하잖아요. 하지만 화면 밖으로 본체가 안 보일 때까지 가신 다음에 벽에 박으면 오, <laughs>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설마? 어? 더 가는 건가? 어? 어? 우와, 더 가네. 레전드. 달려갈 거야. 제가 이번에 니타의 가젯을 얻었는데 곰돌이를 쓰면은 기절을 하거든요. 다이너가 지금 저쪽에 있는데, 아, 제발 저쪽에 근거리가 없나? 이상하네. 아, 요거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니타는 그냥 궁이 생명이라. 오케이, 요거는 잡았고 빠져 빠져 빠져. 이러다가 짠 짠 짠 잡아! 오케이. 아, 못 잡았네. 자, 하지만 자, 왔다 갔다 거리면서 과연 바로 가젯어. 오케이. 자, 이러면 맞았죠, 맞았죠, 맞았죠. 자, 바로 공격 들어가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엘리전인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역시 오케이. 자, 이번에는 시바견 니타로 왔습니다. 데릴이랑 불 있으면 이긴 거야. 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 원거리가 없어가지고 조금 불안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바로 뒤통수로 돌아가서 엠즈의 뒤통수를 빡 때려주면은 오케이, 잡았고, 일단 저거는 좀 무리인데 차라리 콜트를 끊어주면 나이스. 자, 궁 채웠죠. 자, 여기서 엠즈한테 소환, 엠즈한테 소환, 엠즈한테 소환. 짠! 가제 쓰고. 아니, 데릴님이 왜 안 와? 저기요, 데릴님아, 빨리 오세요. 승리.
브롤볼에서 마지막 판 해보도록 할게요. 야, 비비를 일단 견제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일단 체력 좀 채워주고 한 발씩 때려주고 좋아요. 지금 로사님도 약간 침착하게 하고 있어요. 자, 체력 채우고 비비 절대 안 오네. 제가 트레이드 마크하고 있는데 이거 실화냐? 야, 비비 공 잡았고 패스 한번 해주고. 자, 비비야 들어와. 일단은 비비만 막아주면은 다른 친구들은 뭐 알아서 하겠죠. 자, 곰돌이 소환해야 되는데 안 오네. 자, 어차피 체력 채울 것 같고. 아, 이거 빨리 뚫어야 되는데 너무 신경전만 오지게 하네. 자, 바로 궁 쓰고. 자, 이거지. 궁 써서 지금 막으려고 했지만 바로 곰돌이 빡! 오케이. <laughs> 지금 당황해가지고 서로 싸우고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되고. 자, 한 번 더 기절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헉! 뭐야? 와, 이건 아니지. 꿀잼 짤방 가자. 이 비디오는 당신의 두뇌를 해친다고요? 크로우 떴다가 아니라 <laughs> 발리였다. 가제트를 사용한 에픽 셸리. 셸리가 지금 가제트를 쓴다는 거죠. 가젯 각이 안 나오는데. 자, 우와, 궁 한 방에 3명을 잡았습니다. 그것은 놀라운 뭔 소리야. 비비랑 붙었습니다. 자, 비비가 가까이 가가지고 빵야 했는데 뭐요? 자, 죽는다. 우와, 보통은 이렇게 같이 안 죽는데 우와. 누군가 방금 그들의 다이너마이크 스타파워를 얻었습니다. 과연 누가 얻었을까요? 누구요? 미스터 피어 아니면은 팸이요? 자, 슛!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롤. 하이스트에서 체력이 1% 남았습니다. 레드팀은 14%고요. 이거를 막을 수 있을지. 자, 엘프리모 가자! 엘프리모! 아, 여러분들 보셨죠? 너무 아쉽다. <laughs> 내 상상일까 아니면 버그일까? 오, 뭐야, 분명히 골이 들어갔는데 잡았습니다. 요거 잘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발리가 지금 잠수인 것 같습니다. 대리리 잡으러 가죠. 잡아야지. 가제까지 쓰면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laughs> 엘프리모는 그날 그의 쿨을 잃었습니다. 자, 엘프리모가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엘프리모 가나요? 궁 써야지. 갑니다. 엘프리모 3명한테 한 번 더 따다다다 한 다음에 엘프리모 따다다다 엘프리모 따다다 엘프리모. 이거지, 이거거든. 당신은 무작위를 사랑하지 않아. 무작위가 누구인가요? 발리슛! <laughs> 아, 이거 실화냐. 당신과 함께 노는 친구. 처음에 파이퍼가 날았습니다. 옆에 친구 크로우가 날았습니다. 마지막은 던진 로봇이 날았습니다. 말다툼의 다양한 유형의 미스터 P. 뭐야?
Big.
이게 뭐야?
Peanut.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Thick.
이거 <laughs> 뭐야 이게? <laughs> 그냥 병맛인가?
Miss P. Siren Head P.
헐. 8비트의 가젯이 없는 경우 다음과 같이 가장하십시오. 8비트 가젯이 있는 것처럼 낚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보통 이제 8비트의 궁을 써가지고 일부러 순간이동을 보여주잖아요. 자, 저쪽으로 대를 낚였어요. <laughs> 자, 브록까지 낚이나요? 브록이는 야, 브록아 불안하지? 불안하지? 순간이동할까봐? 아, 게임을 다시 보고 있었는데 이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기쁨의 눈물을 울었다. 모티스랑 다이너가 지금 티밍을 하는 건가요? 아, 다이너가 살려달라? 아하, 과연 살려줄지요? 자, 피해야지. 우와, 야, 다이너 점프로? 야, 이거는 묘기예요. 야, 세 방 피하고 네 방. 자, 모티스한테 왔는데 바로 피해주고, 자, 다시 다이너 피하고요. 자, 지금 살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쇼를 보여줄 테니까 나를 살려줘. 요런 의미인가? 와, 지금 죽으면 안 돼. 제발 살려줘, 모티스야. 아, 저 친구가 살려주려고 한 것 같은데 아쉽네. 자, 이대로 과연 끝나는 것인지. 야, 돌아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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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거는 이겼네. 2초, 1초. 와, 이봐, 무슨 일이야? 두 명 죽었고, 자, 지금 와우, 궁 쓰면서 난리가 났는데, 이봐, 무슨 일이야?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